안녕하십니까, 쏭과장입니다. 오늘은 삼성에서 앞으로 준비하고 있는 다양한 모델들이 있어요. 그 중에 갤럭시 폴드 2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겠지만 그 맘때쯤 해서 하나 같이 출시할 수 있는 폰을 내놨더라고요. 이름하여 갤럭시 S20 FE 팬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팬 에디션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출시한 적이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노트 6이었나 7이었나? 그때 이게 배터리 폭발 발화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 그거를 회수한 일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이제 가격을 확 낮추고 팬 에디션이라는 명칭으로 해서 재출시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 후에 이런 팬 에디션 이름을 달고 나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 FE라는 명칭을 달고 나온 건 이번이 두 번째 모델 같습니다. 이 제품은 온라인 초대장을 공개했어요. 이거는 언팩 행사는 국내 시간으로 2020년 9월 23일 23시 온라인 삼성닷컴몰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중계를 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때 한번 직접 참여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9월 9일에 에반 블레스 트위터에는 필리핀 삼성 홈페이지에서 유출된 정보를 올렸었는데요. 필리핀을 주요 타겟층으로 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스펙 같은 경우는 스냅드래곤 865를 그대로 썼습니다. S20에 어떻게 보면 FE 모델인데 스냅드래곤을 그대로 썼고 CPU는 그대로 가져간다는 얘기고요. 램도 6기가 램을 탑재했습니다. 화면 크기도 6.5인치로 굉장히 좀 크게 만들었으면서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썼습니다. 좀 다른 차이점은 뭐냐면 엣지가 없습니다. 엣지 없는 그냥 평평한 플랫으로 만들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특징이 될 수 있고요. 이 제품 또한 FHD 120Hz 주사율을 지원하고 있어요. 요즘 나오는 이런 최신 폰들에서는 뭐 노트 20도 당연한 거고 S20도 그렇고 이런 120Hz의 주사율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설정에서 바꾸셔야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요게 지원되는 폰은 무조건 요걸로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특히나 뭐 게임을 즐겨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화면이 끊김없이 잘 부드럽고 굉장히 좋은 평을 받고 있거든요. 지금 내 핸드폰에도 혹시 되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사실 S20 전 핸드폰은 여기까지 지원하는 폰들이 많지는 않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후에 나온 폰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뭐 요거를 내가 설정을 안 하고 계셨다, 그럼 설정 화면 가셔서 화면 카테고리에서 이걸 변경해 주시는 거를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이 제품 또한 WQHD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punch hole 스크린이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나온 것처럼 punch hole이 가운데 동그랗게 조그맣게 카메라가 달려있는 걸 말하는 거고요. 저장 공간은 128이랑 256으로 두 가지로 나오고 있고 가격대가 굉장히 착해졌습니다. 89만 9천원, 90만원 언더로 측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현재 S22 출고가가 그래도 120만원이 넘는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한 30만원 이상 저렴해진 상황이죠. 그리고 기존 스펙을 그대로 가져간다는 점 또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색상 같은 거는 네이비, 라벤더, 민트, 화이트, 오렌지, 레드 이렇게 출시가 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싱글 OIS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면 트리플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인덕션은 노트 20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올 것 같은 예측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요번에 출시되는 갤럭시 S20 FE 모델은 뭐 구분을 한번 중상하로 짓자면 일단 A 시리즈 그거보다는 좀 성능이 좀 좋은 걸로 나와 있고, 그다음 노트 시리즈보다는 아래 A 포지션에 이렇게 사이에 위치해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이한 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10e처럼 플랫, 평평한 엣지 스크린이 아닌 평평한 스크린이다. 그 정도가 굉장한 큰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엣지를 싫어하시는 갤럭시 유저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싫어하시는 유저들에게는 굉장히 뭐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120Hz를 지원하는 걸 보니 이제 10월 이후 출시해서 한 3, 4분기 때는 많이 팔리는 핸드폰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갤럭시 S20 FE는 아이폰 11과 아이폰 SE 사이 가격대 유저들을 공략하려고 벤치마킹해서 출시하는 듯한 삼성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삼성의 플래그십 모델과 A 시리즈 사이를 메워줄 기기를 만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출시일은 10월이고 갤럭시 S20 FE 같은 경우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S20보다 30만원 정도가 저렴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출시가 되고 조금 지나서 만약에 현재와 같은 공시지원금이 지워지게 된다면 정말 유저들로 하여금 그냥 현금 완납으로 사기에도 큰 부담이 없을 정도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출시 후에는 많이 팔릴 수 있는 모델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통신 3사도 최근에 갤럭시 S20 FE 5G에 대한 망연동 테스트가 들어갔고요. 망연동 테스트는 단말기가 네트워크에 적합한지 여부를 파악하는 검사예요. 사실상 판매 전 거치는 마지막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출시가 얼마 안 남았다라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은 항상 메이저폰 같은 경우에는 출시 전에 사전 예약을 받아서 괜찮은 사은품을 주기도 했죠. 이번에도 노트 20 출시 행사로 갤럭시 버즈 라이브라는 거를 같이 줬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거의 20만원 정도 하는 고가의 액세서리죠. 그것처럼 사은품은 어떤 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버즈 라이브 같은 고가의 상품은 아닐 것 같다는 말씀 전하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이 제품도 나오면 언박싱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혹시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이 아직까지는 구독자 수가 저희 200명밖에 안 됩니다. 구독자들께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네, 갤럭시 Z 폴더 2가 앞으로 출시되고 그거를 제가 언박싱해서 많은 영상을 한번 찍기까지 저희 구독자 수가 1000명을 달성하게 되면 그때 언박싱한 제품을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뭐 많은 댓글과 격려 내지는 뭐 많은 애정어린 글이나 이런 것들을 남겨준 분들께 가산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통해서 사은품을 받는 분을 저희 이 회사로 모셔서 증정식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도 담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